네, 안녕하세요. 저기 센스톤의 최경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기 오늘은 저기 IoT 시장의 뭐 빠른 성장세 그리고 보안 관련된 그런 이슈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저기 센스톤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제안사항에 좀 이제 논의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IoT가 사실 뭐 다양한 분야에 좀 응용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경청하시면은 여러 가지 어쨌든 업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주제는 뭐 간략하게 시작하기 전에 저희 회사 소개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지금 IoT 시장 트렌드 그리고 아마 들어보셨던 용어들이죠. 그래서 IoT라든지 그다음 SCADA 용어를 보통 같이 쓰게 되는데 그런 인프라 내에서 발생하는 취약점들 그리고 관련된 해결 과제들 그리고 어떤 식으로 지금 접근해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할지 그런 관련된 내용에 대한 주요 특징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용 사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센스톤은 생체 인증 그리고 간편 인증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FIDO 쪽과 그 다음에 2차 인증 있죠. 그래서 MOTP, 모바일 OTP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계 최초 인증 기술인 아마 OTAC라고 아마 여러 가지 저희가 좀 마케팅 팀에서 활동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용어를 좀 들어보셨을 것 같아서 그래서 다이내믹 코드를 계속 생성할 수 있는 그런 인증 기술인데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지금 각종 지금 해외 쪽 기술 경연대회 그리고 accelerating 프로그램에서 기술력과 지금 성장력을 좀 이제 검증을 좀 받았고요. 그리고 글로벌 지금 190여 개의 어떤 특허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분야는 뭐 payment도 있고 뭐 IoT 그리고 아마 뭐 간단하게는 지금 액세스 매니지먼트에서 뭐 그 카드만 가지고도 아이디 패스워드 없이 로그인하는 부분들 그리고 특정 이제 출입할 때 출입 카드 또 대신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국방 분야 이렇게 해서 그 OTAC 기술을 가지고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인증 기술을 좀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저기 내용들은 보시면은 IoT 지금 설치된 어떤 증가 그 수치일 것 같아요. 그래서 2019년도에는 260억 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아마 직접 이제 웨어러블에서 그런 까지 지금 포함되어 있겠죠. 예, 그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2025년도에는 750여 개로 지금 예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빠른 수치로 좀 증가를 하고 있고 그와 동시에 어쨌든 저희가 지금 어쨌든 보안 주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어쨌든 여러 가지 챌린저, 그죠? 예, 그런 이제 과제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쨌든 그 secure coding이라는 좀 얘기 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개발자들이 어쨌든 어떤 제품이라든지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안 요소들을 좀 이제 신경 써서 만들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들이 사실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 공장에서 출시된 그 IoT 장비 자체 뭐 인증이 없거나 뭐 인증 외 이런 식으로 해서 적절한 그죠, 보안 그런 기능들을 탑재하지 않고 출시가 된다. 그런 것들이 첫 번째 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쨌든 여러 가지 해외 쪽이라든지 그런 이제 공격 증거 그런 추세들이 굉장히 좀 많이 좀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IoT 특성상 어떤 이제 그 unmanned, 보통 이제 사람이 직접 관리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원격지에 설치해 놓고, 그죠, 원격지에서 어떤 관리 프로그램을 액세스하고 어떤 컨트롤하다 보니까 그런 펌웨어 업그레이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특히 여전히 쓰고 있는 아이디 패스워드 업데이트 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악성 코드 감염이라든지 뭐 그로 인해서 뭐 디도스 공격들 계속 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IoT가 지금 계속 좀 그 숫자가 지금 증가하고 있지만은 거기에 계속 여러 가지 그 챌린지들, 보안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 발생되고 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다음은 이제 그 인프라를 잠깐 좀 볼게요. 그래서 간략하게 좀 그림을 좀 그려봤는데요. 크게 지금 네 구역으로 좀 이제 구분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백엔드 네트워크는 보통 이제 관리 프로그램이 존재를 하고요. 예, 관리자가 앉아서 원격지에 있는 IoT 장비를 이제 컨트롤하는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은 실제 네트워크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뭐 통신사 구간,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디바이스 네트워크와 디바이스 하드웨어 부분들은 원격지에 설치된 실제 IoT 장비들이 운영되는 그런 위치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지금 이 지금 네 곳에서 발생 가능한 그리고 실제 이제 발생되고 있는 취약점 얘기를 좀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보시는 것처럼 뭐 자세히 뒤에 일단 요약된 것들 좀 말씀드릴 텐데, 관리 쪽에는 어쨌든 관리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 어쨌든 웹 베이스로 지금 운영되다 보니까 실제 잘 알고 계시는 여러 가지 웹사이트에서 발생되는 그런 취약점들, 뭐 간략하게는 뭐 cross-site scripting, 그다음에 뭐 SQL 인젝션들이 여전히 발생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좀 언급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런 이제 그 IoT라든지 SCADA 그리고 실제 뭐 사무 환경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워낙 앞단에 요즘 솔루션들이 보안 솔루션이 잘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직접적인 해킹 공격은 사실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메일을 통해서 메일에 첨부된 어떤 첨부 파일들 그리고 어떤 링크를 통해서 여기 있는 관리자를 좀 유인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클릭과 동시에 뭐 악성 코드 감염이라든지 특정 다른 사이트에 재로그인해서 뭔가 이제 입력을 받도록 그렇게 강요를 좀 받습니다. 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쨌든 감염된 매체를 가지고 뭐 시스템에 접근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요즘 어쨌든 망 분리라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감염된 사용자의 어떤 매체를 통해서도 그 전혀 접근이 안 되는 그런 네트워크 close 환경 그런 것까지 접근이 되는 그런 문제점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부분에서는 어쨌든 여러 가지 암호화라든지 암호화를 쓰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존재하고 그걸 이용을 해서 어떤 명령어를 가로채서 다시 재공격하는 뭐 replay attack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는 IoT 장비들이 운영되는 그런 쪽에 있어서 실제 이제 비인가된 접속들이 있죠. 그래서 저희 쪽 지금 저 센스톤은 해외 쪽에 지금 그 스위치라는 거기 영국 지금 headquarter, sales headquarter가 있는데 그쪽에 지금 여러 가지 저희들 IoT 관련된 산업군의 지금 실제 제조업체들 그리고 실제 운영하고 있는 분들 좀 만나고 있는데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쪽 장비들이 사실 나름대로 어쨌든 뭐 보안 체계, 뭐 간략하게는 뭐 아이디 패스워드 그런 인증을 받고 뭐 들어가고 있지만은 계속적인 공격 시도들이 굉장히 많대요. 특히 뭐 러시아 쪽, 중국 쪽에서 어쨌든 그쪽으로 해서 계속 접속 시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IoT라든지 SCADA 인프라 내에서 여러 가지 사이버 공격들이 계속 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말씀드린 것들을 좀 요약을 해보면요. 그렇죠. 어쨌든 솔루션들이 워낙 지금 잘 돼 있다 보니까 사용자를 타겟으로 하는 스피어피싱 공격들이 좀 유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감염된 매체, 특히 뭐 USB 그런 매체들이 있겠죠. 그래서 악성 코드에 감염된 외부 매체를 사용한다. 그리고 여전히 사용하고 있는 계정과 암호. 지금 굉장히 그 해외 쪽에서 지금 드라이브를 좀 걸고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3년에서 5년 내에는 사실 아이디와 좀 패스워드를 쓰지 않는 그런 인증 체계를 구현하겠다 해서 이제 큰 대기업들, 테크니컬 그런 컴퍼니에서 계속 좀 주도적으로 좀 이끌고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 사용하는, 그래서 계정과 암호가 노출되거나 혹은 잘 알고 계시는 이제 반복적인 그런 접근 시도들, 이런 것 인증 체계의 어떤 취약점을 접근하는 부분들의 문제, 그런 그 내용들이 좀 발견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말씀드렸던 프로그램이 어쨌든 웹 베이스다 보니까 뭐 SQL이라든지 CORS 기타 여러 가지 취약점들이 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IoT 게이트웨이에서 혹은 IoT 장비 간의 어쨌든 부적절한 암호화 사용이죠. 그리고 혹시 뭐 KCMVP라고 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죠? 보안 암호 모듈 검증인데 실제 그 모듈의 역할은 암호화 채널을 좀 구성합니다. 그런데 문제점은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사실 보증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사실 그런 보안 채널뿐만 아니라 실제 이런 IoT 장비들 제대로 인증되고 접근되고 혹시 명령어가 변조가 안 됐는지 이런 것까지 이제는 함께 좀 고려를 해야 될 시점이 도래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IoT 장비에 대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쨌든 여러 가지 그 기본적인 보안 체계가 있지만 계속적인 접속 시도가 있고요. 혹은 물리적으로도 그죠, 가서 접근하는 시도가 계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공격 유형들을 실제 이제 사례를 좀 살펴볼 텐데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관리자 웹페이지 대상 공격들이 한 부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부류는 이제 웹이 아닌 뭐 801이라든지 443 이쪽이 아닌 기타 포트 대상 공격들로 좀 요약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보통 뭐 OWASP에서 많이 좀 언급하고 있는 인증 우회 부분들, 뭐 파라미터 변조해서 인증을 위한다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노출된 아이디 패스워드 이런 것들 때문에 디도스에 악용되는 그런 부분들, 혹은 직접적인 타깃이 좀 되고 있죠. 네, 그리고 웹 있고, 그리고 이런 웹페이지의 잘못된 설정 때문에 여기서 지금 80을 통해서 다른 또 서비스까지도 enable 시킬 수 있는 그런 취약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렇죠, 기본적인 계정과 암호를 사용하는 인증 체계이기 때문에 brute force 이런 공격들을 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말씀드렸던 웹 포트 말고 기타 포트로는 기타 포트를 이용해서 명령어 삽입도 있고요. 그 다음에 hard coding된 뭐 중요 정보, 네, 그리고 이제 내부에 그 실제 공장에서 나올 때부터 이제 그 vendor사 쪽에서 그냥 backdoor를 하나 만들어 둔 거죠. 그래서 혹시 나중에 관리를 하기 위해서 하는 목적인데 이런 것들이 실제 노출돼서 backdoor 계정들을 통해서 시스템들이 이제 해킹을 당하는 경우들, 그리고 불법적인 이제 펌웨어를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마치 정상적인 펌웨어처럼 그렇게 수정해서 올리는 부분들을 언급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첫 번째 뭐 관리자 웹페이지는 조금 심플한데요, 그렇죠? 왼쪽에 보시면은, 오른쪽 보시면은 지금 파라미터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지금 no need auth라는 그런 부분들을요, 예를 들어서 0에서 1로 지금 변경함으로써 그냥 그런 인증 없이 그냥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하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대상은 D-Link 라우터였고 CVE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0년도에 할당된 그런 번호로 좀 참조를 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로그인 시도를 먼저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들은 아마 장비가 어쨌든 공장에서 나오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hard coding된 그런 아이디 패스워드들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단순하게 검색만으로도 지금 어떤 라우터에 어떤 아이디 패스워드 혹은 어떤 IoT 그런 장비의 아이디 패스워드를 쓰고 있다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이용해서 접근을 좀 시도를 하게 되고요. 혹은 그런 이제 인증 체계 이제 검사하는 부분이 없으면은 반복적인 또 접근 시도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정보를 획득한 상태에서요. 맨 뒤쪽을 좀 보시면은 이쪽 그래서 접속 어쨌든 인증 통과한 이후에 세미콜론하고 뭐 예를 들어서 Telnet하고 그 대상 IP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대상 IP를 침으로써 실제 80인데도 불구하고 Telnet 서비스를 enable 시킬 수 있는, 그래서 이 녀석은 Tenda라는 그런 이제 장비에서 발생된 취약점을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쨌든 ID 패스워드 검색해서 얻었고요. 그 다음에 그 웹 프로그램에서 이제 확인된 그런 취약점들을 좀 이용을 해서 Telnet 서비스로 접속을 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ping 다음에다가 많이 보셨던 그런 명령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세미콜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덧붙이고 뒤에다가 이 관련된 이제 여기서는 이제 etc 밑에 아마 패스워드를 요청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ping 플러스 명령어 삽입을 하는 취약점들이 좀 발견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그 ping에서 사용된 입력 값들이 맨 밑에 두 번째 줄, 맨 끝에죠. 그래서 보시면 시스템 cmd라는 그런 함수에 그대로 삽입되는 전형적인 취약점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녀석은 D-Link AC3000 시리즈에서 발생됐던 취약점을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다음은 이제 뭐 Perl로 된 그런 이제 프로그램인데, 그래서 뭐 메시지로 하면 입력을 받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쭉 추적을 해보면 어쨌든 이쪽도 이제 시스템 함수의 직접적인 삽입을 통해서 외부에서 그 입력 문자열에 예를 들어서 뭐 세미콜론이라든지 ampersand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명령어 삽입이 가능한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다음은 기본적으로 지금 열려 있는 또 9999라는 그런 포트를 또 이용을 했고요. 여기서는 프로그램 내부에서 뭐 체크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뒤에 어쨌든 플러스란 문자열이 들어온지를 먼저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그냥 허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특정 IP 그 다음에 콜론 9999 포트로 접속을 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명령 연결자인 세미콜론 그 다음에 터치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뭐 이제 파일을 생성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뒤에다가 명령어 삽입을 해서 실제 이제 이 장비를 통해서 이제 다른 또 공격들을 시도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이 녀석은 시스코 라우터 쪽에서 2021년도 할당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몇 가지 좀 중요한 사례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앞에서 뭐 간략하게 여러 가지 챌린지가 있다고 좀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들어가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사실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뭐 장비가 사실 뭐 한두 개가 설치된 것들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적인 어떤 뭐 투자가 좀 돼야 되겠죠. 개발사에서 뭐 시간이라든지 어떤 인력을 좀 할당을 해서 어쨌든 펌웨어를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냥 어느 정도 취약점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대로 공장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IoT에 사용하는 프로토콜 자체 태생이 평문 기반입니다. 이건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인가 시스템에서 직접적인 접근 통해서 뭐 정보 유출이라든지 데이터 변조 시도를 한다. 앞에 케이스가 사실 뭐 말씀이 어쨌든 연결이 되겠죠, 그런 부분들은. 그리고 여전히 좀 계정과 암호를 좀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계정과 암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터넷에서 검색만으로도 지금 유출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쨌든 주기를 좀 가져야 되잖아요. 패스워드 변경 주기. 그걸 사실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주기적인 또 변경의 어려움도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아까 저기 보안 모듈이 있었죠. 그래서 보안 채널까지 구축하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 안에 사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도 이제 다시 한번 고려할 시기라고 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VP라든지 PKI, 뭐 뒤에서 좀 여러 가지 뭐 케이스를 좀 말씀드릴 텐데 사실 IoT에 사용하기는 조금 이제 무겁다는 말씀 좀 드릴 수 있고, 그래서 사실 이렇게 모든 IoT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걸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페인 포인트, 저희들이 이제 고민을 하고 앞으로 이제 해결을 해야 될 그런 과제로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앞에서 저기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두 가지 프로토콜 지금 많이 좀 사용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저기 MQTT라는 그런 프로토콜입니다. 기반은 TCP 기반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로커가 이제 장비에서 보내는 그런 메시지를 잠깐 큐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그 필요한 장비에서 그걸 이제 큐에서 끌어다가 갖다 쓰는 이런 프로토콜 구조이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저전력이고 하다 보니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어쨌든 평문 기반이다 보니까 문제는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 MQTT 얘가 어쨌든 애플리케이션 즉 프레젠테이션 레벨에서 동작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TLS 기반 위에서 뭐 그래서 TLS 플러스 MQTT over TCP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TLS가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뭐 handshake 과정들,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어쨌든 뭐 키 페어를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인증서를 이제 교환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 때문에 사실 더 이상 이제 가벼운 이제 프로토콜이 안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많이 쓰는 CoAP라는 또 프로토콜. 얘는 뭐 예, direct 접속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클라이언트 서버로 직접 이제 요청을 하고 받는 예, 이제 HTTP와 거의 흡사한 그런 프로토콜 구조이고 기반은 예, UDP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가볍게 쓸 수 있는데 이 녀석도 어쨌든 예, 그 평문 형태 어쨌든 데이터가 전달되다 보니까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TLS를 마찬가지로 씀에 따라서 어쨌든 UDP 기반 위에 TLS 플러스 CoAP. 그래서 이 녀석도 예, 뭐 클라이언트 hello, 서버 hello, 그다음 인증서 교환들 이런 과정들 때문에 예, 더 이상 가볍지 않은 프로토콜을 어쨌든 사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TLS 1.2 같은 거 이제 어쨌든 취약점 때문에 지금 이제 많이 이제 TLS 1.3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TLS 1.2를 이제 IoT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round trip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말씀드렸던 클라이언트 hello 과정들, 인증서 교환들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빠른 요청과 응답을 요구하는 IoT 환경에서는 latency가 발생이 되고 이것 때문에 어쨌든 TLS 1.3을 이제 apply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어쨌든 round trip, 그렇죠? 통신 과정들을 좀 간소하게 좀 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런 인증서를 기반으로 사용한 구조이기 때문에 가볍지 않은 프로토콜이다. 좀 인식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뭐 예, 간략하게 좀 여러 가지 취약점들 그리고 예, 프로토콜 내용들 좀 살펴드렸는데요. 그럼 저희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예, 세계 최초 뭐 인증 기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그 OTAC라는 그 기술에 대해서 잠깐 좀 이해를 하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왼쪽 보시면은 예, 알고 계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글로벌 기업 쪽에서도 계속 좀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요. 아이디 패스워드 부분들은 굉장히 이슈가 지금도 많죠. 예, 그래서 지금 뭐 2차 인증이라는 여러 가지를 어쨌든 기본적으로 또 탑재를 하도록 쓰도록 지금 이제 강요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이디 패스워드는 언젠가는 이제 없어질 그런 인증 체계가 되고요. 그리고 이것들 때문에 또 하나 나오는 것들이 이제 토큰이라는 방식이죠. 그래서 토큰은 아까 저기 뭐 그 말씀드렸듯이 뭐 제가 요청하고 챌린지가 보고 다시 보내는 그런 어쨌든 통신 절차가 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그리고 좀 OTP는 예, 아까 저기 아이디 패스워드 말고 2차 인증이기 때문에 사실 OTP 자체만으로는 사실 인증을 할 수 없습니다. 사용자가 누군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쨌든 예, 그 양방향이 아니라 예, 단일 채널 그리고 아이디 패스워드를 대체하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OTP를 대체할 수 있는 OTP는 매번 코드가 바뀌죠. 예, 그래서 다이나믹 코드를 만들 수 있는 기술들을 갖고 있는 것들이 OTAC 기술이고요.
그래서 OTAC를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 그리고 지금 알려진 기술들과 이제 비교를 좀 해보면요. 아이디 패스워드는 큰 문제 있죠. 정보 탈취 부분들. 그리고 OTP는 2차 인증 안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SMS, LRS는 마찬가지고, 그래서 토큰은 말씀드렸듯이 서버에서 요청해서 제가 받고 다시 전달하는 그런 구조라서 반드시 네트워크가 필요한 그런 상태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극복할 수 있는 부분들이 OTAC라는 기술이 되고요. 그리고 뭐 싱글 채널 제가 이제 네트워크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아마 FIDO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죠? PKI 기반의 어쨌든 그 표준화된 기술이고요. 그래서 FIDO도 어쨌든 최초 등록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앱을 켜고 앱에서 PIN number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내부적으로 이제 공개키, 개인키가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제 이제 인증을 위해서 저쪽 relaying 서버라고 그러는데 그쪽 서버에다가 어쨌든 공개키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향후에 어쨌든 공개키와 개인키가 어쨌든 한 쌍이기 때문에 나를 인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죠. 그분과 동일하게 어쨌든 OTAC도 사전에 이 고유한 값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향후에 이 값을 가지고 여러 가지 다이나믹 코드를 만들어서 사용자를 인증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등록 과정까지는 어쨌든 FIDO 표준과 동일합니다. 네. 그럼 이제 검증 과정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토큰 방식처럼 해요. 그렇죠? 제가 어쨌든 검증을 요청을 합니다. 클라이언트 쪽에서. 그러면 이제 이쪽 서버 측에서 챌린지 값을 보냅니다. 그러면은 그 챌린지 값을 지금 클라이언트에서 이제 가지고 있는 개인 키 가지고 서명을 해서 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상대방 서버에서 이제 검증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서버 통신이 좀 필요한 구간이죠. 최근에 저 일본의 저희 고객사랑 좀 이제 그리고 통화를 좀 했는데 거기도 이제 여전히 뭐 이렇게 앱 가지고 자전거 일단 서비스를 많이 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말씀을 좀 하시더라고요. 일본 하면 사실 통신이 굉장히 좀 잘 발달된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인터넷이 안 되는 그런 이제 골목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외진 구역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제가 어쨌든 자전거를 타고 다시 어쨌든 자전거를 이제 타려고 이제 어쨌든 앱을 시동을 했는데 인터넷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얘도 어쨌든 토큰 방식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앱을 시작하면서 이제 서버에서 어쨌든 토큰을 받고 해야 되는데 그걸 지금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못 받고 있다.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등록 과정 끝나면요, 이쪽 앱에서 그냥 실제 이제 그 사용자를 인증할 수 있는 다이나믹 코드, 예, 매번 클릭할 때마다 계속 랜덤한 코드입니다. 예. OTP는 예, 계속 어쨌든 여러 가지 뭐 진행하다 보면 또 반복되는, 결국은 나중에 어떤 중복되는 그런 코드가 발생되는데 OTAC 같은 경우는 예, 그런 과정들, 그런 이제 문제점들 이제 100% 해결하고 있는 예, 다이나믹 코드를 만들어서 사용자를 인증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통신 없이도 바로 앱에서 발생한 그런 코드만 가지고 사용자를 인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PKI에서 뭐 제공된 여러 가지 로깅 기술들, 그다음 암호화 TLS, 그다음에 single sign-on, 뭐 디스크 암호화 이런 것들은 사실 PKI를 가지고 다 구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FIDO에서는 이런 PKI에서 하지 못하는, 즉 인증서를 가지고 하는 것들은 사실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자기들은 못한다고 정확히 선을 그었습니다. 예, 저희도 그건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FIDO와 흡사하게 동일한 예, 똑같은 그런 인증 기술을 제공하고 또 한 가지 단일 채널, 즉 네트워크 없이도 사용자를 인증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적용 사례는 예, 계정과 암호 예, 앞으로 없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회성 다이내믹에서 기존의 아이디 패스워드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서 제 아까 등록하고 제 앱에서 혹은 PC에서 생성한 QR 코드 혹은 다이나믹 코드를 가지고 그냥 그 코드만 가지고 제가 카메라에 찍건지에서 카메라에 어쨌든 대서 이제 로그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구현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사용자 앱에 OTAC 관련된 모듈 설치, 그리고 검증한 쪽에 모듈해서 이렇게 해서 예, 등록하고 그다음에 검증하는 그런 체계를 통해서 아이디 패스워드 없이도 예, 이제 인증 체계를 예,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사례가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IoT 장비 실제 구축된 그런 쪽 가시면은 여전히 예, 자물쇠 사용합니다. 그리고 예, 그냥 빈 저기 NFC 카드를 가지고 예, 어쨌든 그 문에 들어가고 하죠. 예, 그래서 키를 공유하고 얘는 이제 복사, 복제 그런 위험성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 센스톤에서는 이런 지문 카드를 이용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시스템 로그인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이런 NFC 리더가 있는 쪽에 예, 터치 혹은 앱에 터치한다든지 또는 지문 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출입 통제까지도 가능해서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물리적인 예, 자물쇠를 사용한 거나 이런 NFC 카드 복제 그런 위험성을 예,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좀 말씀드렸고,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